형구형.
잘했어.
네.
어서와. 공시는 처음이지?
형구형.
공무원 시험이란? 공무원 임용시험의 줄임말로 정부 조직에 종사할 공무원을 임용할 때 그 선발 도구가 되는 시험을 말합니다. 흔히 말하는 공시란 오 급에 해당되는 행정고등고시와 외무고등고시를 제외한 칠 급, 팔 급, 구 급에 해당되는 공개경쟁 채용시험을 말합니다.
형구형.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시험이란? 각각의 임용 주체에 따라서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로 나뉘는데 국가직은 국가중앙부처가, 지방직은 지방자치단체가, 서울시는 서울시가 고용의 주체가 됩니다. 국가직과 서울시는 응시자의 거주지 제한이 없습니다. 즉, 만 십팔 세 이상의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다면 누구나 응시할 수 있다는 얘기죠. 단 칠 급과 교정직, 보호관찰직 등 특수 일부 직렬은 만 이십 세 이상이어야 응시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방직은 거주지 제한이 있습니다. 제가 상세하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형구형.
구 급의 필기시험은 공통과목인 국어, 영어, 한국사에 선택과목 두 과목을 추가해서 총 다섯 과목이 치러집니다. 선택과목은 행정법, 행정학과 사회과학, 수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사회과학, 수학이 폐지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다섯 과목의 시험을 보게 되는데 한 과목당 이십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전체 백 문제를 백 분 안에 풀게 되는 시험입니다. 칠 급의 경우는 과목이 일곱 과목이고 이에 대해서 백사십 분이 주어집니다.
형구형.
흔히 말하는 공시를 준비하는 방법으로는 현강, 인강, 독학을 들 수 있습니다. 현강이란 직접 오프라인 학원에 나와서 수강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강은 촬영된 강의를 인터넷상으로 수강하는 방법을 말합니다. 현강과 인강에 대해서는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잘 고민해 보시고 판단하셔야 되겠습니다. 독학은 말 그대로 혼자 독하게 공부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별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닙니다. 일타 강사란 각 학원에서 일 위로 내세우는 선생님을 말합니다. 현강이든 인강이든 일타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만 일타라고 해도 본인의 스타일과 맞지 않는다면 그때는 다른 선생님을 꼭 찾아보시고 그럴 땐 샘플 강의를 적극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형구형.
커리큘럼이란 일 년 동안 해당 선생님이 합격을 시킬 수 있도록 수업의 계획을 짠 것을 말합니다. 강사를 선택함에 있어서 이 커리큘럼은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형구형.
공시는 절대로 만만한 시험이 아닙니다. 하지만 합격했을 경우에 평생 직장이 보장된다는 장점이 있어서 점점점 매년 응시자가 늘어나고 있는 시험입니다. 충분히 고민을 잘 해보시고 선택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형구형이었습니다.
형구형.